길었던 하루 그림자 아직도 아픔을 서성일까. 말없이 기다려보면 쓰러질 듯 내게 와 안기는데 마음에 얹힌 슬픈 기억은 쏟아낸 눈물로는 지울 수 없어. 어디서부터 지워야 할까. 허탈한 웃음만이 가슴에 박힌.
자, 지난 시간에 이렇게 돌고 와서 8하고 왼발 쪽으로 끝이 났어요. 자, 1 그러면 저쪽을 향해서 무게중심 가요. 1. 자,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몸통에서 앞뒤로 시작하는 근육들의 시작점이 풍선을 부는 것처럼 앞뒤로 확장돼서 거기에서 고관절, 그 다음에 종아리 발바닥을 잡아당겨야 되죠. 근데 이 부분에서 앞뒤로 확장할 때 꼬리뼈에서 결절인대 잡아당겨서 좌골이 조여지고 좌골에서 뭐 대퇴 방형근, 쌍둥이 근육해서 고관절 잡아당기는, 그러니까 풍선을 불 때 그 부분이 거기서 바람이 새나가지 않아야 되는 것처럼 거기에 잡고 계셔야 되는 거 계속 생각해 주셔야 돼요. 앞뒤로 확장하면서 원하셨어요. 자, 손은 그대로 계속 올라가면서 왼발 오른발 뒤로 와요. 2 and 자, 3 했어요. 자, 오른발 패스하면서 up이에요. And 그다음에 landing 4. 자, 이거 손 머리로 가세요. And 5. 자, 여기 다 앞뒤로 확장 중이에요. And 6. 그다음에 두 손 같이 and 가셨어요. 7. 그럼 이제 무게중심이 왼발로 가시면서 손이 이렇게 해서 펴질 거예요. 7, 8. 자, 왼발 한 번 앞으로 가면서 빠스에서 약간 hopping이에요. And 저쪽 보시고요. 1, 2까지 오셨어요. 3 그러면 자, 뒤쪽으로 쫙 가요. 왼발을 landing하고 왼발보다 뒤로 가실 거예요. 3 and 무게중심 왼쪽으로 가셔서 4 and 5예요. 5, 6까지 hold하고 계시다가 저쪽을 보면서 알라스공으로 뼈주시고 다리를 앞쪽으로 드방으로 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회전을 하실 거예요. 척추가 앞뒤로 가시면서 견갑골까지 모아주셔서 미실 거예요. 8 and 1 자, 얘는 N에는 살짝 들었다가 내려오면서 얘도 오른손도 내려와요. 자, 오른발 옆으로 가시면서 3 and 4 하늘 보셨다가 그대로 8, 5, 6 하셨어요. 자, 5, 6 하시고 그대로 자, 왼발 오른발 오죠. 7, 7. 자, 왼발 무릎 땅에 놓고 A. 자, 오른발이 더 가셨어. A, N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리를 펴주실 거예요. A, 1, 2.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죠. 그때 올라오세요. 2. 그래서 계속 잡아당기면서 3, A, 4, N, landing. 자, bounce에서 다시 튕겨올 때 5. 그 다음에 얘 다시 놓는 게 6. Landing, N. 자, 7 왼쪽으로 무게중심 가세요. 7, A, N. 오케이.